자, 우리 앞에서 삼일운동 했습니다. 어, 삼일운동 연인원 이백만 명이 넘게 했는데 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가 만들어진 거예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줄이면 임정. 일단 삼일운동에서 분출, 분출된 힘을 뭐 조직화하기 위해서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삼 일, 아직 삼일운동 중에 만들어집니다. 어, 일단 여기저기서 정부들이 막 만들어져요. 뭐 몇백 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합쳐지는데요. 일단 소련 지역의 연해주, 여기 안전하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무장투쟁에 상당히 유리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가장 먼저 대한국민의회라는 정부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중국의 상하이에 임시정부가 만들어지는데요. 여기는 프랑스, 영국 등의 해외 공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 공간이 많으니까 뭐 하기 유리할까요? 외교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국내에도 한성정부라고 만들어지는데 이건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요. 이제 소련 지역, 중국 지역, 국내 이렇게 세 개로 합쳐집니다. 요 세 개도 합쳐져야 되죠. 조직적, 체계적, 통합적 독립운동의 필요성에 공감해서 국민대회를 개최합니다. 이 국민대회는 국민이란 단어는 주로 우파가 많이 써요. 신간회 같은 경우 민중대회 있는데 어, 신, 민중이란 단어는 좌파들이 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임시정부는 우파 정부이기 때문에 국민대회라는 걸 개최했었다. 그런데 이 국민대회에서 갈등이 일어납니다. 일단 위치와 대통령, 독립방법론에 대해서 어, 두 개로 팽팽하게 나눠서 싸워요. 일단 <coughs> 무장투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장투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반도 근처에서 만주 연해주에서 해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 아니다. 지금, 지금 상황이 파리 강화회의 그리고 코민테른 이런, 이런 데다 우리가 기대해야 된다. 외교로 지금 나라를 구해야 된다 라는 사람들은 위치를 상하이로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또 대통령 이승만 무장투쟁하는 사람들은 이승만은 절대 안 돼.
어, 국제연맹에 새로 만들어진 거죠. 위임 통치해달라고 국제연맹에 낸 게 아니라 미국에 청원서를 제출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승만이. 왜 미국에 제출해? 국제연맹에 제출하지. 미국은 참가도 안 했는데 국제연맹에. 하지만 외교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승만 좋다. 지금 보통 미국의 노동자들이 주로 이 저기 <clears throat> 임정에 돈을 보내주는데 이승만이 대통령 얘가 돈을 많이 풀어주고 있잖니? 이러면서 주장합니다. 어, 그래서 국민대회 결과 어, 이제 외교론에도 중점을 두고 무장투쟁도 같이 하겠다. 그래서 대통령은 이승만을 두고 국무총리는 연해주에 있던 이동휘를 국무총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둘 중에 하나는 잘 안 하게 되죠. 무장투쟁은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동휘가 떠납니다. 이건 개구라임이, 즉 무장투쟁은 개구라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정부 수립 장소도 연해주가 아니라 상하이에서 만들어집니다. 일단 정부를 구성합니다. 어, 삼권분립, 의정원, 입법부, 법원, 사법부, 국무원, 행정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정부 같아요. 그리고 지방행정기관, 도지사, 군수, 면장 등의 지방행정기관도 줍니다. 면통제라고. 이것도 시험에 안 내면 지금 손을 과감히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도지사 군수가 명명 있는 사람일 텐데 얘네가 막 움직이고 이러면 일본이 눈치채겠죠. 그래서 걔네들 몰래 연결해주는 교통국이라는 통신기관도 줍니다. 얘네는 움직이기가 힘드니까. 어, 그래서 정부가 구성됐으니까 일단 돈을 써야 되죠. 그래서 해외 동포한테는 나중에 줄게 하면서 교과서에 나오듯이 애국공채를 발행합니다. 뭐 일본에 걸려도 얘네는 이거 뺏길 일도 없고 하니까. 그리고 국내는 이런 거 팔러 다니면 공채 같은 거 발행하면 공공적인 채권이란 뜻이야. 공채가. 채권 같은 거 발행하면 일본 애들한테 걸릴 수 있죠. 독립운동 한다고. 그래서 국내에서는 그냥 의연금을 모집합니다. 일단 어, 예천군 군수, 물론 독립운동가겠죠. 얘가 걷어요. 교통국에서 거두고, 그리고 얘는 못 움직이니까 교통국 사람들이 밤에 새벽 한 두 시, 세 시쯤에 싹 와서 돈 받아서 날르는 거예요. 그래서 북쪽 지역 것들은 만주로, 남쪽 지역 것들은 부산으로 갑니다. 아일랜드의 쇼가 운영하는 이중양회에다가 갖다 줘요. 그리고 부산의 백산상에 갖다 주면 얘네가 또 상하이에 있는 임정으로 돈을 갖다 줍니다. 어, 보면 알겠지만 무장투쟁도 하고 외교도 하겠다 그랬는데 공식군, 공식 군대도 없어요.
그냥 어, 만주에 있는 서울군정서, 북로군정서와 연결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여기다 돈을 안 줘. 활동을 해서 못해요. 주로 외교 관련된 활동을 주로 하게 됩니다. 언론 활동하겠다고 사례출판부 발행해서 한일관계서를 발행해서 국제연맹에 제출하고 독립신문 만듭니다. 물론 이런 홍보 활동을 해야 돼요. 독립신문 어디서 배웠죠? 독립협회에서 배웠죠? 독립협회에서 배운 독립신문은 그냥 그러지만 얘는 북한문 홍영이에요. 독립신문 중에서 제일 쉬운 글자 뭐야? 한자 중에서 알만한 거. 민자는 알지 않아요? 민? 독립신문이라고 이렇게 나오면 임정에서 만든 독립신문. 이렇게 나오면 독립협회에서 만든 한국신문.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요거는 앞에서도 배웠습니다. 김규식이 독립청원서를 제출하죠. 그때는 신한청년단 대표였는데 어, 임정이 만들어지고 나서는 민정대사로 바뀝니다. 이제 얘, 이제 권한이 좀 이제 책무가 좀 커졌어요. 좀 있어 보이죠 더. 그리고 워싱턴 회의에 이승만 파견하고 코민테른 이런 거와 관계있는 인민대표회의는 이동희, 김규식 이런 사람들을 대표로 파견하고, 그러니까 우익 관련된 국제연맹과 관련돼서도 활동을 하고 어, 코민테른과 관련돼서도 활동하고 뭐 구미위원부도 설치하고 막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외교 활동만 주로 했지 군대 활동은 별로 없었다. 어. 즉 외교 활동에만 치중하니까 게다가 또 성과도 없어요. 뭐 여기 저 뭐야, 윌슨의 십사 개 조정과 오 조 뭐죠? 민족 자결주의 이런 거 해준다 그랬는데 말만 그렇지. 그래서 임정에 대해 사람들이 어, 외면해요. 이승만은 맨날 그 미국 국회의원들이랑 스테이크나 썰고 일 년 연봉 관련 아무것도 하얀색 백구도 신고 다니고 내 돈 가지고 호의 좋은 옷 입고 호식 좋은 밥 먹고 막 이러다니 하면서 외면합니다. 그래서 분열이 그게 다래요. 그래서 이십삼 년에 국민대표회의를 개최합니다. 여기서 야, 이 임정 없애고 다시 만들자. 창조파. 조금 변화 주자. 개조파. 그냥 냅둬 임정을. 보수파. 이렇게 나눠서 쌈박질이 벌어집니다. 신채호 박용만 고치자 그러고 안창호 조금 고쳐야 된다 그리고 어, 아니, 없애고 다시 시작하자 그리고 어, 고쳐야 된다 그리고 임정을 끝까지 고수하는 누구죠? 김구. 그래서 보수파랑 개조파가 이겨요. 그래서 신채호나 박용만은 임정에서 떠나 신채호는 나중에 어, 의열운동을 열심히 한 의열단으로 가고 박용만은 미국으로 떠납니다.
얘도 미국으로. 얘는 계속 임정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승만은 잘립니다. 이승만이 외교 너무 했는데 외교 제대로 성과도 없었다 그러면서 이대 대통령으로 박은식이 취임하고, 어, 여기 국무원 있었죠. 행정부. 국무원 중에서 제일 높은 애가 국무총리지. 국무총리를 이때는 국무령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박은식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다음에 해줄걸라? 그러니까 얘한테 권한을 주면 안 되니까 국무령. 이상룡이라고 했는데 몰라도 돼요. 국무령제로 바꿔서 국무총리가 이제 대통령 역할을 하는 걸로 바꾸게 됩니다. 임정은 어, 천구백이십 년대 되면 또 나와요. 이십 년대 후반쯤 되면. 지금은 이십삼 년까지. 그러니까 임시정부 전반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특징. 이승만 되냐 안 되냐 싸웠지만 결국 이승만이 돼서 외교활동에 치중하고 무장투쟁에 관심이 없었다. 그랬더니만 요거 쪽지 시험에 반드시 냅니다. 국민대표회의, 연통제, 교통부, 국민대표회의. 그래서 국민대표회의를 열었지만 어, 결국 임정이 쪼그라들었다. 뭐 열심히 운동하던 사람 성종파들 떠나고 하면서, 그래서 이승만 잘리고 나서 어, 완전 찌질해졌다. 이걸 이제 빨리 복구를 해야 될 날이 옵니다. 나중에 김구가 그 일을